빨리 빨리 춤춰, 빨리 빨리. 개다리 춤 한 카트, 개다리 춤 한 카트. 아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싸, 한 번 더. 다를 때까지.
안녕하세요. 저 사진 찍는 포토그래퍼 전소윤이라고 합니다. 시각디자인과인데 거기 커리큘럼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뭐 영상, 뭐 디자인은 당연히 있는 거고 웹 디자인, 뭐 영상, 광고, 사진 뭐 이런 게 되게 많이 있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사진 시간이 제일 좋았어요. 다른 건 <laughs> 너무 재미가 없고 <laughs> 열심히 안 다녔어요. <laughs> 클럽에서 처음에는 사진을 왜 찍었냐면요. 그냥 일단 처음에는 노는 게 좋았어요. 그래서 <laughs> 많이 놀러 다녔거든요. 놀러 다니다 보니까 제가 직업이 포토그래퍼니까 노는데 너무 즐거운데 또 내가 좋아하는 일을 같이 하고 싶은 거예요. 클럽에서 놀면서도 사진도 찍고 싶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어울리면서 그걸 간직하고 싶고 남기고 싶고 거기 되게 프라이빗한 공간이라는 그런 인식이 되게 강해서 사진 찍는 거를 막고 저지도 당하고 카메라 들고 들어오면 안 된다 그러고 그래서 조그만 걸로 이제 막 들고 다니면서 몰래 몰래 찍기도 하고 사진을 찍으러 가면은 힘들고요. 정말 이렇게 막 정말 술도 마시고 흥청망청 <laughs> 정말 놀아야 돼요. 놀아야지 주변 사람들도 이제 나를 카메라를 거부를 안 하고 그냥 내가 카메라를 들고 있든 하여튼 나랑 노는 거를 이제 찍으면 되니까. 그래서 또 잘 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재밌는 사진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담겨온 내 카메라에 담긴 이미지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재밌고 즐겁고 신나고 그래서 그런 쪽에서 클럽 쪽에서 얻어내는 이미지를 가지고 제 작업을 하고 싶었어요. 클럽 쪽에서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회의감이 조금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왜 좋지만 재미도 있지만 왜 남의 파티에 가서 내가 왜 항상 남의 파티만 이렇게 찍어주는 일을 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 파티, 내가 주최한 내 파티에 내 사진을 정말 더 자유롭게 못 올라가게 하는 데도 없고 포토존도 따로 없고 그냥 모든 장소가 다 내가 사진 찍을 수 있는 장소고 그렇게 되는 파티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There's no reason, no need more. Things will change, and you will see life's emotion. You gotta be flowing with it every day.